도형의 이동 일 단계, 점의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도형의 이동 단원에서 어떤 것들을 배우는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우선 도형이 이동한다고 했는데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도형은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점과 점이 아닌 도형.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 차식의 직선 아니면 이 차식의 포물선 아니면 원의 방정식의 원, 이런 것들을 다 도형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둘을 구분 지어 놓은 이유는 얘네 둘이 이동하는 방식이 약간 달라서 그렇겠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번 단원에서 배워보게 될 겁니다. 자, 이동이라고 하면요, 우리는 두 가지를 배우게 될 겁니다. 첫 번째는 평행이동, 그리고 두 번째는 대칭이동. 자, 그럼 도형도 두 가지고 이동도 두 가지이기 때문에 점도 평행이동이 있고 대칭이동이 있을 거고, 마찬가지로 도형도 평행이동이랑 대칭이동이 있겠죠. 자, 이번 단원에서 그러니까 이 총 네 가지를 배우게 될 건데요. 이번 시간에는 가장 먼저 점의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자, 우선 점이 어떻게 평행이동을 하는지 그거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좌표 평면 위에 어떤 점 x, y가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 점을 x축으로 a만큼 평행이동시켰다. 이렇게 되면 그림상으로는 a만큼 x축의 방향으로 옮기기만 하면 되는데 좌표가 어떻게 되냐는 거죠. 자, 좌표는 x축에 똑같이 플러스 a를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y축으로 b만큼 올렸다라고 하면요, 이때도 y좌표를 플러스 b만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점 같은 경우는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했다라고 하면 x좌표, y좌표에 각각 a랑 b를 그대로 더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필기하시고요. 필기 다 하셨으면 점의 대칭 이동을 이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엑스와이 좌표 평면 위에 이번에는 a, b라는 점이 있다고 해볼게요. 자, 일단 대칭 이동이라고 하면요, x축에 대칭 이동하는 경우, 그리고 y축에 대칭 이동하는 경우, 그리고 원점에 대칭 이동하는 경우도 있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시간에는 y는 x라는 직선에 대칭 이동하는 경우까지 배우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총 네 가지를 배워볼 건데요. 가장 먼저 x축에 대칭 이동하는 경우. 자, 이렇게 되는 경우 그림은 그냥 x축에 대칭 이동해서 찍어주기만 하면 되잖아요. 근데 좌표가 어떻게 되냐는 거죠. 그죠? 자, 여기서 좌표는 y좌표의 변동이 있습니다. 자, x축에 대칭 이동했기 때문에 x좌표는 변동이 없어요. 근데 y좌표는 부호가 반대로 바뀌게 되거든요. 자, x축에 평행 이동하면 y좌표가 마이너스가 된다. 그러니까 원래 마이너스였던 건 플러스가 되겠죠? y좌표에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된다. 자, 그럼 반대로 y축에 대칭 이동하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y축이 정확히 수직인 방향으로 대칭 이동시켰기 때문에 y좌표는 변함이 없죠. 그런데 x좌표 같은 경우는 크기는 같지만 부호는 분명 반대가 됐을 겁니다. 그래서 x좌표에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된다. 어렵지 않죠? 자, 이번에는 원점에 대칭 이동한 경우. 자, 원점에 대칭 이동했다는 거는 x축에 대칭 이동을 하고 나서 y축에 대칭 이동한 거랑 똑같잖아요. 아니면 거꾸로 y축에 대칭 이동하고 나서 x축에 대칭 이동했다. 자, 그렇기 때문에 x좌표, y좌표 둘 다 마이너스가 붙는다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그리고 이번엔 마지막으로 y는 x라는 직선에 대칭 이동한 경우. 자, 저 점을 y는 x 대칭 이동하면 지금 어디에 찍힐까요? 원래 a, b였던 게 지금 b, A에 찍히게 됩니다. 지금 y는 x에 대칭 이동했다는 거는 y랑 x가 완전히 뒤바뀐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xy 좌표도 서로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원래 a, b였으면 b, a로 바뀐다. 이해되셨죠? 자, 각각의 케이스들, 이 네 가지 케이스를 다 필기를 해두시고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자, 필기 다 하셨으면 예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좌표 평면 위에 점 P를 줬는데 이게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 Y축으로 플러스 이만큼 평행 이동했대요. 자, 점을 평행 이동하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그냥 그대로 각각의 좌표에 더해주면 된다고 했었죠. X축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X축이 원래 좌표가 A였잖아요. 그래서 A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더해준 거고요. 그리고 원래 Y좌표 A제곱에다가 뒤에 플러스 이, 이만큼 평행 이동했기 때문에. 자, 이 점이 y는 사 엑스 위의 점이래요. 그 말은 뭐예요? 각각의 좌표를 x랑 y에 대입하면 이게 성립하는 등식이 돼야 된다. 그래서 각각 대입한 다음에 다 좌변으로 넘겨주니까요. 어떻게 됩니까? a에 대한 이 차식인데 완전 제곱식이 되잖아요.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영이다. 이런 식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a는 이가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점 이, 삼이 주어졌고 이걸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동이라 그랬어요. 자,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동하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엑스와이 좌표 둘 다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온다고 했었죠. 자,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렇게 이, 삼이 좌표평면 위에 있을 때 이걸 원점에 대칭이동하면 이건 x축에 대칭이동한 다음에 y축에 대칭이동한 거랑 똑같은 효과라 그랬었죠. 그래서 둘 다 부호가 음수가 되고 크기는 같은 엑스와이 좌표가 나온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 된다. 원점에 대칭하면 둘 다 마이너스가 붙는다는 거죠. 자, 이 점이 저 직선 위에 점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x랑 y에다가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삼을 각각 대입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a는 팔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점 마이너스 이, 오가 주어져 있고요. 이 점을 원점에 대칭 이동한 다음에 그 다음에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했다 그랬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그치지 않고 또 어떻게 했습니까? y는 x라는 직선에 다시 한번 대칭 이동했다. 그랬더니 최종적으로 점 a, b가 됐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순차적으로 해서 직접 구해주시면 되겠죠? 자, 마이너스 이, 오를 원점에 대칭하면, 자, 원점 대칭은 무조건 둘 다 마이너스가 붙는다. 그래서 이, 마이너스 오로 바뀌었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점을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 점의 평행이동은 그냥 그대로 각각의 좌표에 더해주면 된다. 그래서 이 더하기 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럼 오, 마이너스 칠이 되는데요. 이걸 y는 x에 대칭 이동했잖아요. 자, y는 x에 대칭 이동하면 x랑 y가 바뀐다. 그래서 마이너스 칠, 오가 되고요. 이게 결국 a, b가 됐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a랑 b를 더하면 정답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이해되셨죠? 연습 문제 충분히 풀어보세요. 감사합니다.